해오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. 예, 오늘도요 우리 저 해오름님이 예, 피곤하셔서 예, 제가 독자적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들, 예, 해운대에 새로 들어온 들어선 아파트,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어, 멋있습니다. 예, 요 앞에는 이제 포차들, 포차들, 포차거리가 되겠습니다. 음, 일단 뭐 주변 앞, 앞 전경 설명은 그렇고요. 자, 오늘의 주제 들어갑니다. 오늘의 주제 뭐냐? 정중무상선사에 대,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 정중무상선사 육백팔십 년 혹은 육백팔십사 년에서 이제 태어나서 칠백오십육 년에서 칠백육십이 년까지, 칠백오십육 년 혹은 칠백육십이 년까지 이렇게 생존하신 걸로 이렇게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날, 이, 이, 이 날짜, 이 연대가 이런 거는 이거 송고성전하고 역대 법보기하고, 어, 두 책에 이제 각각 다르게 나와 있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분이 이제 이 신라의 왕족이랍니다. 신라의 왕족, 뭐 어느 왕의 뭐 셋째 아들이다 그런 말도 있기는 있는데 어느 왕인지는 몰, 모릅니다. 이분이 이제 군남사에서 출가를 하게 되는데 자기 뭐 누이 이 누나인가 뭐 여동생인가가 이제, 어, 간절하게 출가를 원해서 출가를 하는 걸 보고 자기도 마음을 내어서 뭐 출가를 했다 뭐 이렇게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 양반이 이제 성도간 이십칠 년 칠백이십팔 년에 입당합니다. 그러면은 거의 뭐, 어, 요, 요 출생 연도에 비교해, 어, 대비해 보면은 오십 세, 오십 세, 오십 세 무렵에 이제 이 적을 하게 되죠. 입당, 구법 입당, 당나라로 가게 됩니다. 이분의 특징이 뭐냐? 좌선을 한번 했다 하면은 막 기본 오 일이야. <laughs> 오 일 동안 뭐 꼼짝도 안, 안 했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타행, 두타행 완전 거지처럼 해가지고 행색은 거지야. 거지처럼 해서 돌아다니고, 이 기록에 보면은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<laughs> 뭐 아주 깊은 산속에서 수행을 하니까 너무 배가 고파서 뭐 음식 갖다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. 그러니까 이 양반이 뭘 먹느냐? 진흙을 먹어요. 흙을, 흙을 먹어. 예, 흙을 먹고, 이 워낙에 이제 누더기를 입고 돌아다니니까 사냥꾼들이, 사냥꾼들이 짐승인 줄 알고, 뭐 사슴, 뭐 노루 이런 건 줄 알고 쏘려고 했어요, 화살을. 뭐 그런 경우도 있다 할 정도로 이 좌선과 두타행 전문, 이분의 전문 분야. 예, 그리고 정중사에서 이십 년을 거주를 했기 때문에 정중무상이라는 이 정중, 정중이 이제 법호가 되었죠. 법호, 무상이 법명이고, 그래서 정중무상선사가 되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요 장애 주차구역인데 저
예, 예, 좀 이따 빼겠습니다. 예, 금방 끝납니다.
예, 예, 바로 이거 빼주십시오.
예, 예, 예.
신고하면은 그 벌금 내면.
어, 이분이 이제 제자가 이제 아, 아, 이거 좀 전에 이제 <laughs> 헷갈렸는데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억 무념 망망. 이분의 가르침이 이제 무억 무념 망망인데, 무억은 이제 에, 지나간 일 생각하지 마라, 뭐, 뭐 이런 음, 거고요. 무념은 현재, 현재도 뭐, 어, 이런저런 생각하지 마라. 망망은 망령된 생각을 일으키지 마라. 근데 이걸 이제 전통, 전형적이고 전통적인 해석은 개, 정, 해 이렇게 이제 대비를 하는데, 저는 과거, 현재, 미래의 생각, 과거의 생각, 현재의 생각, 미래의 생각 이렇게 봅니다. 그러면 이건 뭐에 통하느냐? 금강경에서 말하는 과거심, 현재심, 미래심 세 가지 다에 머물지 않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. 그리고 이 양반의 특징이 뭐냐면 인성염불을 주장을 했습니다. 인성염불이 뭐냐면 소리를 길게 끌면서 이제 염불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 나무아미타불 같으면은 나무 아미타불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, 저는 잘 못합니다. 이걸 잘 못하는데, 에, 이 제가 이제 잘 아는 지인 중에 한 명이 이 인성염불 하는 걸 제가 직접 봤습니다. 직접 봤는데 어디서 했느냐? 이 청계산 청계사에서, 예, 서울 거기 이 남쪽에 있는 산이죠. 거기서 이 인성염불을 하는 걸 봤는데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요. 야, 내가 그렇게 염불하는 건 처음 봤어요. 그러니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그날 청계사 그 와불 앞에 온, 와불 앞에서 했는데 그 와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몰려들고 막 생 난리가 났어요. 야, 그, 그 인성염불을 제가 직접 한번 봤습니다. 직접 봤는데 자, 진짜 잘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이분이 처음으로 이제 이 인성염불을 선보이고 했을 때는 어, 사람들도 참 이거, 어, 어, 좋아했겠죠, 이 염불을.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저게 있으니까, 요소가 있으니까, 어, 많이 몰려들었고, 그래서 이제 정중종이라는 이제 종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이 정중종, 정중종이라는 종파가 만, 만들어질 정도로 정중무상 선사가 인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제자로, 공식적인 제자로 보당무주, 근데 이분 외에도 한 네 분 정도 해서 한 다섯 분 정도가 이제 제자다, 뭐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 오조 홍인으로부터 시작된 법맥, 오조 홍인, 육조 지선, 칠조 처적, 팔조 정중무상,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구주, 구조 보당무주. 요 법맥에서는 그렇죠. 요 법맥에서는. 그리고 일설에서는 이제 지선선사, 할아버지 뻘 되는 지선선사에게서 가르침을 받았다고 하는 이야기도 있는데, 제가 본 바로는 이건 낭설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양반이 입당 구법, 구법 입당한 연도가 칠백이십팔 년인데 이 지선선사는 칠백이 년에 이미 입적하셨죠. 그러니까 요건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. X, X 표시.
그 처적선사에게서는 이제 가르침을 받았다 하면은 요 생몰연도로 봤을 때는 이게 가능하죠, 그죠? 그래서 이런 그, 어, 여러 가지 이, 이 상황을 봤을 때 이 정중무상선사가 중국 선종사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. 예, 저는 일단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이분에게서 또 이제 마조도일이, 마조도일 선사가 결정적인 그, 어, 가르침을 받았다, 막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. 지금 학계에서 많이 이렇게 이제 논문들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새로운 여러 가지 이, 이, 이 사실들을 이제 발굴을 해서 논문들이, 좋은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정중무상 선사의 에, 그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, 이 정중무상 선사를 다루는 게 이제 마조도일 선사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, 막 그런, 음, 그런, 음, 사실 때문에, 사실이라고 하죠. 일단 그런 사실 때문에 제가 이제 주목을 한 겁니다. 이, 이분은 이제 무억, 무념, 망망, 인성연불, 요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상으로 정중무상 선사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, 자, 다시 이제 원래 에, 저 보여드렸던 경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조금 달라졌죠. 예, <laughs> 원래는 여기 있었습니다. 여기 여기 있었는데 요 주차 요원이 오셔가지고 여기 저 장애인 주차구역이라 가지고 어, 이 신고 들어가면 벌금 내야 된다고 <laughs> 해서 얼른 또 뒤쪽으로 그 사이 이동을 했습니다. 예. 자, 이상으로 어, 신라 출신의 신라 출신의 선성, 아, 제가 이제 이분의 생애를 십여 년 전에 예, 조사를 하면서, 야, 진짜 대단한 분이다. 깨끗하게 사신 분이다. 예, 일생을 깨끗하게 사신 스님다운 스님, 선사다운 선사, 예, 정중무상 선사에 대해서 어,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